저와 여러분의 마음의 중심을 보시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이 밤에 예배할 때 오늘 사도행전 1장과 2장 쭉 보고 있잖아요. 오늘 이 약속하신 성령이 임했습니다. 사도행전 1장 8절에 오직 성령이 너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어디까지? 땅끝까지 내 뭐가 되리라? 첫 번째 말씀, 땅끝까지. 우리의 땅끝이 어딜까요? 당시 신학적으로는 서바나가 어딜까요? 서바나. 예, 스페인. 거기를 땅끝으로 알았어요. 그렇지만 여기서 말하는 땅끝은 뭐냐? 복음이 감히 들어갈 수 없는 땅끝. 나는 여기가 끝이야. 한정 짓는 곳이 있어요. 우리 남편한테는 안 들어가. 뭐 내가 지금 문제로 여기는 거기에는 안 들어가. 하나님의 복음의 역사는, 성령의 역사는 우리가 제한할 뿐이지 하나님은 못 들어가는 곳이 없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 밤에도 다른 어떠한 말씀보다 하나님, 강박한 내 마음, 내가 끝났다고 생각하는 모든 것 그 자리에 들어가 주시옵소서. 성령이 임하시면, 말씀이 임하시면 땅 끝까지 내가 끝으로 여기는 곳도 열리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증인되는 역사, 제가 말씀드렸죠? 증인, 듀나미스, 다이나마이트, 폭발적인 능력으로 성령께서 역사하시는 것을 제한할 수 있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다른 어떤 인간적인 것은 제한할 수 있지만 성령이 교회 역사하는 건 제한하지 마시길 축복합니다. 제한하는 순간 그 교회도 문 닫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지금 이 말씀은 베드로가 오순절 설교를 한 후에 어찌할꼬 말씀을 듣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 가장 큰 은사와 능력은 말씀이 검이 되어서 나에게 역사하는 것이고, 말씀이 검이 되어서 성령에서 찔리는 마음을 주실 때 아멘으로 받는 것인 줄로 믿습니다. 그게 여러분 얼마나 강한 역사인지 몰라요. 제가 우리 성도님들과 말씀드리면서 너무나 귀한데, 항상 하나님의 역사가 임할 때는 사탄도 역사를 할까요, 안 할까요? 사소한 일 때문에 교회가 넘어지고요, 우리가 사소한 말 한마디 때문에 넘어갑니다. 가만히 보세요. 여러분, 큰 사건 때문에 여러분이 넘어지는 게 아니에요. 교회도 큰 일 때문에, 본질적이지 않은 비본질적인 문제 때문에 시험이 들고 사탄이 역사합니다. 여러분, 본질을 잡을 수 있게 축복합니다. 본질은 하나님의 말씀이고 예수예요. 오늘 이 밤에도 오순절 말씀을 들을 때 제자들이 또 제대로 믿는 사람들이 어찌할꼬 어찌할꼬, 오늘 36절에 보면 주와 뭐가 되게 하셨느니라? 그리스도가 되게 하셨느니라. 이게 중요한 거예요. 베드로가 이렇게 겁쟁이와 자기의 어떠한 자기의 리듬으로 살아갔던 사람, 내 논리와 혈기로 정돈됐던 사람, 하나님의 말씀이 임하니까 말씀의 논리로 정돈된 사람, 하나님의 성령으로 전동된 사람, 이런 분들이 될 수 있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이게 중요해요. 하나님은 우리가 정돈되기를 원하는데 바른 말, 바른 논리, 인간의 논리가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의 논리와 성령의 인격의 논리로 이 교회가 정돈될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그게 은혜예요. 우리는 다른 것으로 내 삶이 정돈될 수가 없고 내 마음이 정돈될 수가 없고요. 하나님의 인격적인 성령이 오셨기 때문에 지금은 성령의 시대인 줄로 믿습니다. 강하고 급한 시대예요. 성령이 역사하는 시대예요. 그래서 요엘서 2장이나 사도행전 2장에 나온 것처럼 너희의 자녀들은 예언할 것이요, 청년들은 환상을 보고 우리 노인들은 꿈을 꾸리라. 어느 세대가 넘어가지 않아요. 그래서 이 말씀이 저는 좋아요. 우리 교회처럼 3대가 예배하는 교회 가운데 어른들은 끝나지 않은 꿈을 꾸고, 갈렙이 꿨던 꿈, 괜히 갈렙부가 아니에요. 갈렙이, 여호수아와 갈렙이 이 산지를 내게 주소서, 기억하시죠? 우리 갈렙부, 이 산지를 내게 주소서. 그리고 우리 청년들 앞길이 열리는 꿈이 열려질지어다. 그리고 중간에 낀 우리 모든 분들 하나님의 연결 통로가 되어서 내 삶을 통해서 하나님과 복음과 삶을 연결하는 거룩한 메신저의 역할을 감당하는 여러분 될 수 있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주님, 제가 어찌할까요? 이거는 그냥 어찌할 거라는 개념도 있지만 하나님을 향한 애통하는 눈물이 있어야 된다는 말입니다. 여러분, 다른 것이 능력이 아니에요. 말씀이 능력이에요. 근데 다 기웃기웃하고 자꾸 마음을 주고 사탄에게 마음을 뺏기고, 여러분 지금 베드로는 주와 그리스도가 되게 하셨느니라. 지금 바리새인들과 사두개인들은 예수 그리스도를 인정하지 않아요. 베드로의 설교의 핵심은 뭐예요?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주님이 되시고 그리스도가 되셨느니라. 부활의 능력이 여러분의 삶이 아무리 움츠려 있고 한 주간 동안 어떠한 일이 있었다 할지라도 살아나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그리스도 주인을 고백하는 이 자리에 하나님만 영광 받는 것이 아니라 내 삶도 영광스럽게 일어나게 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어찌할꼬 애통하는 눈물, 찔림, 내가 망해서 울고 돈 없어서 울고 아파서 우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말씀 앞에 찔림을 받아서 우는 것 축복인 줄로 믿습니다. 그게 은혜예요. 여러분, 한국에만 있는 독특한 병이 있어요. 여러분, 그 새문안교회 이상학 목사님인가요? 이름 아시죠? 정확히 이름 맞나 모르겠네. 그분의 박사 논문에도 그게 있어요. 한국에만 있는 독특한 병이 있어요. 화병이라고 들어보셨어요? 이거 외국에도 번역이 안 돼서 그냥 영어로 HWA, 화병 이렇게 해놨어요. 논문에도. 그래서 이 젊은 분들 없죠? 옛날 어머니 세대, 여러분 먼저 축복할게요. 이 자리에 계신 여자분들 화병이 없을지어다. 아닌 척해도 화병이 있어요. 우리 남편 지금은 좋아졌지만 옛날에 속삭였을 때 화병이 있다 없다. 있나 보네 진짜. 없기를 축복합니다. 제가 전에 교회에서 장로님이 진짜 예수님 닮은 분이에요. 그래서 권사님한테 이렇게 예수님 닮고 이런 분 어떻게 만났냐고. 아니래. 30년 전엔 월월월월월 30년 전엔 강아지였대요. 개라고 말하면 또 다 설교 영어니까. 복음은 능력이 있습니다. 30년 전에 안방 옆방에서 여자 데리고서 바람 피고 젊을 때 진짜 온갖 설교로 담을 수 없는 온갖 바람 피고 나쁜 짓 다 하고 세상에 담을 수 없는 나쁜 짓 다 했는데 남편 신발 들고 새벽마다 하나님 이 인간 고쳐주시옵소서, 하나님 이 인간 주님 만나 주시옵소서 해서 지금 사람 되고 장로님까지 됐대요. 전 믿습니다. 내 남편, 내 자녀, 지금 떠나 있는 자녀, 내가 하나님이 포기하지 않았으면 포기하지 않게 축복합니다. 하나님 다 살려내요. 저는 그 하나님 믿고 우리 교회도 살려내시는 분은 하나님인 줄로 믿습니다. 오늘 첫 번째 느낌은 그걸 말씀드린 거예요. 말씀이 임할 때 우리는 찔림을 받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말씀이 강하고 검이 돼가지고서 예를 히브리서 4장 12절에 하나님의 말씀은 살았고 운동력에서 좌우의 날선 어떤 검보다도 이래서 혼과 영과 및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기까지 하느니라. 디모데후서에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바르게 함과 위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니 우리의 영혼이든 육이든 혼이든 살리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의 검인 줄로 믿습니다. 다른 것이 없어요. 말씀이 임할 때, 강력한 말씀이 임할 때 바리새인이든 사두개인이든 어찌할꼬 말씀이 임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